분에 한 번씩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유입해주세요. 두 번째, 장거리 운전을 할 때는 최소 두 시간에 한 번씩 휴식을 취해주세요. 세 번째, 밤 열한 시에서 새벽 다섯 시는 졸음이 쉽게 오는 시간이므로 가급적 장거리 운전을 피해주세요. 네 번째, 졸음이 올 때는 사탕이나 껌, 견과류 등 음식물을 씹어서 근육을 움직여주세요. 졸음운전 예방수칙을 숙지해 안전하게 운전하세요.
우리 학교 댄스 동아리 친구들 완전 멋진데 한번 볼래요?
아, 갑자기 찍으면 어떡해.
촬영하기 전에 허락은 받으셨나요? 특별히 고급 정보 하나 공개.
나도 한번 투자해봐.
저는 이런 영상 찍은 적 없는데요. 슬기로운 미디어 생활을 위해서는 미디어 교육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권리를 존중하며 크리에이터로 성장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에이아이 시대, 정보 출처와 내용 확인은 필수. 안전하고 행복한 미디어 세상을 위해 이제는 미디어도 교육이 필요합니다.
시간과 공간의 여유가 없을 때 우리의 마음은 좁아지죠. 하지만 여유로운 순간엔 마음도 넓어지고 충분한 힘이 있을 때 기꺼이 누군가를 품어줄 수 있으니까. 당신이 더 넓은 세계를 품을 수 있도록 세상을 품는 힘. 팰리세이드.
설을 하루 앞둔 어젯밤 김해공항에서 이륙을 준비 중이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나 승객과 승무원 등 백칠십육 명이 비상 탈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곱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진 가운데 국토교통부는 조사단을 급파해 사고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설 명절인 오늘 전국적으로 차량 육백삼십구만 대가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귀성길 정체는 오후 두 시쯤, 귀경길 정체는 오후 네 시 무렵 절정에 달할 전망입니다. 오전 일곱 시 기준 부산 서울은 여섯 시간 이십 분, 광주 서울은 세 시간 삼십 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에서 계엄 선포문을 보지 못했다고 검찰 조사에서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에 출석해 자신이 직접 배포했고 심의를 거쳤다고 주장한 내용과 정면 배치되는 진술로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어젯밤 김해공항에서 홍콩으로 이륙하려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나 승객과 승무원 등 백칠십여 명이 비상 탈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곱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화재 당시 항공사 측의 대응이 부실했다는 승객들의 증언이 이어졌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계류장에 멈춰서 있는 항공기 한 대. 에어매트를 타고 승객들이 잇따라 지상으로 내려오고 비행기 주변은 갈팡질팡하는 승객들로 아수라장입니다. 꼬리 부분에서는 시커먼 연기가 계속 뿜어져 나옵니다. 어젯밤 열 시 반쯤 김해공항을 출발해 홍콩으로 향하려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밤 아홉 시 오십오 분 승객 백육십구 명과 승무원 여섯 명, 탑승 정비사 한 명을 태우고 이륙 준비를 하던 중 벌어진 일입니다.
뒤에 있는 승객들이 막 몰려오면서 다 나가 다 나가 막 이렇게 하시니까 저희도 놀래가지고 일어나서 나가려고 하는데 비상구는 다 막혀 있으니까 연기가 까만 연기가 다 자욱하게 다 차 있었어요.
꼬리 쪽에서 시작된 불이 삽시간에 동체 중간까지 번져나가면서 소방당국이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하고 나서야 한 시간여 만인 밤 열한 시 삼십일 분쯤 꺼졌습니다.
삼만 오천 파운드의 항공유가 양쪽 날개에 실려 있다는 접하고 저희 소방대가 집중적으로 저희들 특수차를 활용해서 그 부분을 집중 방어를.
불이 나자 탑승객과 승무원 전원이 비상 탈출했는데 대응이 부실했다는 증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은 비행기 꼬리 부분 기내 선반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 별다른 안내 방송도 없었던 데다 비상 탈출을 위한 비상구도 승무원이 머뭇거리는 사이 승객들이 자발적으로 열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승객들이 뭐 불났다고 소리를 질러서 바로 그냥 비상문을 다 열고 다 같이 탈출을 했어요. 따로 뭐 방송이나 그런 건 없었고.
게다가 일곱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는데 탈출 과정에서 안전조치가 부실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니까 이제 밑에 사람이 안 계셔가지고 미끄럼틀 타고 사람들이 굴, 구르고 막 그랬거든요.
에어부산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심려를 끼쳐 죄송하고 사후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지만 사고 당시 대응에 대해선 직접적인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 국토교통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김해공항에 급파돼 소방당국과 함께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
방금 보신 에어부산 항공기 화재와 관련해서 국토교통부는 김해공항 현장에 조사관을 급파해서 사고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공항의 항공편 운항에도 일부 차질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유태경 기자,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김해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화재가 났던 에어부산 항공기 비엑스 삼구일 편이 화재 진화 이후로도 같은 자리에 계속 서 있는 상태입니다. 화재는 항공기 뒤편 좌석 위, 여행용 가방 등을 실어놓는 화물 보관함에서 연기가 나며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당시 탑승객들도 뒤편 짐칸에서 연기가 시작됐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해당 항공기는 어제 저녁 아홉 시 오십오 분쯤 홍콩으로 출발할 예정이었는데요. 앞 비행기와의 간격 때문에 이십여 분 지연됐다가 이륙 전 화재가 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당시 해당 항공기 날개 부분에 항공유가 삼만 오천 파운드가량 실려있던 것으로 추정돼 이륙 후 화재가 났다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사고 직후 국토교통부는 세종의 중앙사고수습본부와 김해공항의 지역사고수습본부를 각각 설치했고 항공사고 조사관 등 일곱 명을 현장에 급파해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관들은 해당 항공기의 비행기록장치와 조종실 음성기록장치를 회수해 내용을 분석할 계획입니다. 에어부산 측도 대표이사 주관으로 초동조치팀과 비상대책반을 가동 중입니다. 국토교통부는 현장 사전 점검을 통해 사고 장소 일부만 통제하고 김해공항은 정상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사고 항공기가 조사를 위해 당장 이동을 못하는 만큼 일부 항공편 지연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오늘 새벽 홍콩에서 출발 예정이던 에어부산 항공편 등 김해공항 출도착 에어부산 항공편 총 일곱 편이 이번 사고로 취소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김해공항에서 MBC 뉴스 유태경입니다.
한편 설 연휴 밤사이 전국 곳곳에서 눈길 교통사고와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경부고속도로에선 고속버스와 승용차 등이 연쇄 추돌하면서 여덟 명이 다쳤는데요. 대전에선 설을 앞두고 모녀가 살던 아파트에서 불이 나 육십 대 딸이 숨지고 구십 대 어머니가 다쳤습니다. 김민영 기자입니다.
눈이 쌓여있는 고속도로 위에 고속버스 여러 대가 서 있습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쯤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나들목 인근에서 눈길에 고속버스 다섯 대와 승용차 두 대가 연쇄 추돌해 일곱 명이 다쳤습니다.
아니, 당시에 눈이 어, 마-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어요. 저희도 조심히 서행하고 가고 있는데 어, 그 상황에서 이제 아마 그 미끄러우니까.
반대편 서울 방향에서도 에스유브이 차량이 고속버스를 들이받으면서 차량이 잇따라 추돌해 버스 승객 한 명이 가벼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차량이 눈길에 미끄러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설 연휴에 몰아친 강추위에 바닷길도 꽁꽁 묶였습니다. 인천과 전남 등 서른 개 항로에서 여객선 마흔 척이 결항됐습니다.
부엌에 있는 냄비와 그릇이 새까맣게 탔습니다. 설을 하루 앞둔 어젯밤 아홉 시쯤 대전 서구에 있는 한 아파트 십일 층에서 불이 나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습니다. 이 불로 육십 대 여성이 숨지고 이 여성의 구십 대 어머니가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집이 불에 모두 타면서 소방서 추산 팔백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이십 분 만에 불을 모두 끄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민영입니다.
연휴 닷새째이자 설날인 오늘은 귀성 차량과 귀경 차량이 뒤섞이면서 이번 연휴 중 교통 혼잡이 가장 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귀경길 정체는 오후 네 시쯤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기주 기자입니다.
설날인 오늘 아직은 고속도로 정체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날이 밝는 대로 고속도로 정체 구간은 빠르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현재 경부고속도로 북천안 아이씨 구간입니다. 새벽부터 고향으로 가는 귀성길 차량이 늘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서행하는 모습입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홍성휴게소 구간입니다. 정체는 없지만 양방향 도로가 모두 눈에 뒤덮여 차량이 느리게 운행하고 있습니다. 영동선 평창 아이씨 인근도 정체는 없지만 도로가 눈에 덮여 안전운전하셔야겠습니다. 오전 일곱 시 요금소 기준으로 서울에서 출발하면 부산까지 여섯 시간 삼십 분, 광주까지는 다섯 시간 삼십 분, 강릉까지는 세 시간 이십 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귀경길은 현재 부산에서 서울까지 여섯 시간 이십 분, 광주에서 서울 세 시간 삼십 분, 강릉에서 서울까지는 두 시간 오십 분 전망됩니다. 도로공사는 오늘 귀성길 정체가 오후 두 시에서 세 시, 서울 방향 정체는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절정을 이룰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특히 오늘은 귀성과 귀경 차량이 교차하면서 이번 연휴 중 가장 많은 육백삼십구만 대가 고속도로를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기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증인으로 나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계엄 선포 전 국무회의에서 자신이 직접 국무위원들에게 계엄 선포문을 나눠줬다며 제대로 심의가 이뤄졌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검찰 조사에서 당시 계엄 선포문도 다른 유인물을 나눠주는 것도 본 적 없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유서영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에 나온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비상계엄 선포 직전 국무회의 심의를 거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에이포 한 장짜리 계엄 선포문을 국무위원들에게 나누어 줬다는 겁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척결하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라며 지역은 전국, 일시는 십이월 삼일 이십이 시부터 계엄사령관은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으로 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다는 내용입니다.
계엄 선포문을 제가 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그 위원 저 국무위원들한테 나눠주고 그 의안으로 이제 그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문건을 봤다는 국무위원이 없습니다. 검찰은 당시 그 자리에 있었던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으로부터 어떤 안건이나 자료를 받은 적 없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또 누군가 유인물을 나누어 주는 것도 못 봤다고 여러 차례 답했습니다. 최 권한대행 이후 송미령, 조규홍, 오영주 장관 순으로 대통령실에 도착했는데 송 장관도 엠비씨와의 통화에서 계엄 선포문을 본 적 없다고 했습니다. 국무회의가 의안도 없이, 국무위원 서명도 없이, 회의록도 없이 단 오 분 만에 요식행위로 끝났다는 게 검찰 수사 결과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등 다른 국무위원들도 실체적 절차적 하자가 있었다고 인정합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과 김 전 장관만 국무회의가 열렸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MBC 뉴스 유서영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대로 이번 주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에 대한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을 거라고 백악관이 밝혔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또 중국의 생성형 인공지능 에이아이 딥시크의 출현을 두고 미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 분석에 착수했습니다. 워싱턴 왕종명 특파원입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첫 언론 브리핑에서 관세 관련 질문을 받고 이번 주 토요일 이월 일일에 맞춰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에 새로운 관세를 부과할 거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계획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확인했습니다.
It's not a blanket pause on federal assistance five thousand dollars in regulation to Past administration didn't see it that way. There's a big culture shift. And
트럼프는 이미 불법 이민과 마약 문제 해결을 위해 캐나다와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중국에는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할 거라고 예고한 상태입니다.
About that too. We're talking about a uh, tariff of ten percent on China based on the fact that.
미국의 물건을 파는 모든 나라에 적용할 보편 관세율을 두고 일부에서 거론되는 이 점 오 퍼센트는 너무 낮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He rejected the two point five percent tariff. He said that was a little bit too low. He wants it to be higher. Uh, I'll leave it to him to make any decisions on that front.
또 반도체와 의약품, 철강 같은 특정 품목에 부과하는 관세는 시행 일정을 말할 순 없지만 효과적으로 이행하기 위해 전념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중국의 생성형 에이아이 딥시크의 급부상에 대한 경계심도 드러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딥시크가 미국 에이아이 산업에 경종을 울릴 것으로 믿고 있다면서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차원에서 딥시크가 미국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As for the national security implications, I spoke with N S C this morning. They are looking into what those may be, and when I have an update, I will share it with you, Mike.
백악관은 또 연방 차원의 각종 보조금과 대출금 집행을 잠정 중단시킨 뒤 트럼프 행정부 정책 기조에 맞는지 종합적으로 분석해 다음 달 십 일까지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각 기관에 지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플레이션 감축법 아이알에이와 반도체법에 따라 한국 기업이 받게 될 보조금과 대출에도 영향이 있을지 주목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왕종명입니다.
네, 서울 아침 칼바람이 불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많이 추워서 따뜻하게 입고 나오셔야겠는데요. 현재 서울의 기온 영하 오 점 팔 도에 체감온도 영하 십 도 안팎, 춘천의 기온은 영하 육 점 이 도에 체감온도 영하 십 도 안팎 보이고 있고요. 청주의 체감 영하 팔 도, 부산도 영하 영 점 오 도에 체감온도는 영하 육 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칼바람이 불어들겠고요. 내일까지 점점 더 추워지면서 한파가 절정에 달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경기 북동부와 강원 내륙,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지금도 눈이 내리고 있는 충남과 호남, 제주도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조금 전 충북 청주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눈이 내렸던 도로가 온통 빙판길이 되어 있고요. 지금도 굵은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서울에는 삼 센티미터, 서울 관악구의 경우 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렸고요. 그 밖의 지역의 눈도 살펴보시면 횡성 안흥이 삼십오 점 이, 진천이 사십오 점 이, 제주 사재비에는 무려 칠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눈이 내렸습니다. 앞으로 내릴 눈의 양도 보시면요. 충남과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삼에서 십 센티미터, 충북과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내리겠고요. 수도권 지역에는 눈이 날리겠습니다. 눈이 내린 뒤에 추워지고 있어서 빙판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목요일인 내일은 한파가 절정에 달하면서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겠고요. 금요일부터 찬바람에 조금씩 힘이 빠지긴 할 텐데요. 주말까지 잠시 힘이 빠졌다가 다음 주 다시 강한 한파가 내려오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날씨였습니다.
슬림웨이, 슬림웨이. 슬림한 몸매 갖고 싶니? 슬림웨이 다이어트 두드림.
바닥 청소에 최적화된 다이슨의 새로운 물청소기. 두 개의 롤러가 얼룩과 머리카락까지 닦아내고 마무리합니다. 청소기 내부까지 깨끗하게.
네, 수요일 뉴스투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전 운전 유의하시고 행복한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잠시 후 설특집 유에이치.